우리 민족의 한과 인생의 희노애락을 담은 소리, 정선아리랑을 주제로 한 축제가 나흘간의 일정으로 개막했습니다. 정선군은 평창 동계올림픽을 계기로 정선 아리랑을 강원도의 전통과 문화를 상징하는 소리로 전 세계에 전하겠다는 계획입니다. 보도에 김기태 기자입니다.
구성진 아리랑 가락이 울려 퍼지고 관객들의 호응이 이어집니다. 남녀노소 모든 세대를 아우르는 신명나는 아라리 공연에 어깨가 저절로 들썩입니다. 2016 대한민국 아리랑 대축제 제41회 정선 아리랑제가 나흘간의 일정으로 막을 올렸습니다. 이번 아리랑제는 주민 200여 명이 참여하는 아리랑 오케스트라와 아리랑 대합창극 등 3,000수가 넘는 노랫말만큼이나 다양한 무대가 펼쳐질 예정입니다.
금년 40에 맞는 정선 아리랑제는 한 120개의 종목으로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보고 듣고 즐길 수 있는 체험형 프로그램을 만들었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많이 찾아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동안 세계 각국의 민요와 교류하며 아리랑을 전 세계로 알려왔던 정선 아리랑은 이제는 세계인의 소리로 자리 잡는 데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올해 문을 연 아리랑 센터를 중심으로 다양한 공연을 확대하고 외국인들도 부를 수 있는 곡 작업과 뮤지션 양성도 병행할 예정입니다.
이제는 아리랑이 대한민국을 넘어서 이제 세계 아리랑으로 가는 아리랑 비전 선포식을 갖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올림픽 때도 함께 우리 아리랑이 개폐식에 녹아날 수 있도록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다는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정선군은 이번 축제를 계기로 아리랑의 수도 정선과 정선 아리랑 글로벌 비전을 선포하며 세계화 작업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G1 뉴스 김기태입니다.